자, Death Valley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Death Valley.
갑니다.
자, 앞에 경치가 있습니다. 산이 뭐 이상한 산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뭔 산인지 모르지만 흑산인데 하여튼
생게 이런 산이에요. <laughs> 뭐야 저기 Red Rock Canyon.
Red Rock Canyon. 아, 저기 보이네. 이거 크게 할까 안 되는구나.
몇 명이나 간다 그때는? 어?
Death Valley 입구입니다.
8살? 4살? 관리하려고.
심수봉이 왜 그때 그 사람 노래를 했는지 알아? 어?
누구?
심수봉이가 그때 그 사람 박정희 때문에 한 게 아니라 나훈아를 8년 동안 짝사랑을 했대요.
박정희. 나훈아를?
그래서 8년 동안 8년 동안 짝사랑해서.
제목이 <laughs>
Death Valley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이야.
비틀 비틀
좋은 노래 배경으로 아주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아주 우리 저 윤고문이 센스쟁이야. 어?
또 아니고 장모님 장모님.
대단해. 저 윤고문이 이 노래가 살랑살랑하고 잘해.
오, 저긴가? 이게 Death Valley 파킹한 데야?
예, 밑에 보는 거예요.
우와, 보입니까?
이 새끼들 명당자리
그말.
이렇게 바꿔놨네.
글쎄 말이야, 여기 옛날에
그때 이게 없었어. view 보는 게.
그냥 trail로 쭉 올라갔었는데.
그래? 영금한테 얘기도 안 하고 바꿔놨어?
그러게 말이야. 허락담.
이가 Death Valley입니다. Rare Air. Death Valley National Park Rare Air.
화끈하긴 화끈하네.
시원한데 뭐.
아, 그러니까.
우리가 다 여기서 사진 찍은 건데.
<laughs>
따뜻하네 바람이.
저거 소금이 아니야?
아,
아니야, 저건 아니야.
맛을 보라니까.
누가 그래?
우와. 야, 여기 미끄럼 타면 한참 내려가겠네.
이거 걸어가야 돼. 어디로 걸어가는 거야?
이야.
못 가, 여기.
왜?
못 가, 여기. 여기서 걸어가지 뭐.
위만 보는 거야?
그래, 이제 이따가 차가 저 가면 돼.
어.
절로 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거기서 걸어가던데.
저 위 걸어가네. 저 위로. 걸어가는 데 있네. 저 위로 올라가서 보는 거죠. 어찌라네.
저기가 죽음의 계곡이야?
응? 어찌라네.
저기 가면 빠지나 보지?
어? 저 밑에, 이야. 자, Death Valley 왔어요. 영감님.
사진이 어떻게 찍어야 할지 모르겠네.
이건 나오지도 않겠네.
Death Valley에 왔어요.
이야, 이렇게 바꿔놨냐? 사진을 찍어서 다시 보내야 되겠네.
응?
이렇게
김벌레한테?
그 차가 저기 있네. 저저 걸어가는 데 있네, 저쪽으로.
여기 우리 같은 사람들이지 뭐 저 사람들이지 뭐.
저 밑에 저 걸어나가 쭉
저저 걸어가네.
그래, 걸어가는 거야.
걸어나갔어.
걸어가자고.
어딜?
여기 밑에.
저 밑에 가면 이 걸어간 데 있어.
이렇게 던져, 던져.
아, 밑에.
<laughs> 던져버려?
그 여기까지 걸어갔다고 해야지.
위험하니까. 이게 뭐야?
소금은 아니래? 누가 소금이야? 소금인데 아니래?
저 허영이다 소금이야.
소금이야?
그래, 난
소금 좀 채취하고 와.
소금이라니까 아니래. 소금처럼 보이는 거야. 아니야. 또 나중에 갈 때 그 병에다가 조금 담아갖고 가져가야
하이딩
저기까지 걸어갈 수가 있어.
히더는 입어요? Death Valley.
여기도 안 밟고 지나서 나와.
어디까지 걸어가려고?
그러면 걸어올 수 있지 뭐.
걸어가. 가. 사진 찍어.
여기를 찍어. 여기가 컷이다.
이야, 죽인다, 경치.
내가 한번 찍어달라.
야.
두 명만.
자, Death Valley 사진 좀 찍었고요.
120m 걷는다 그러던데.
소금밭에 가려면.
그래, 120m. 120m를 그래서 내가 정구문은 걸을 수 있겠구나. 120m니까.
뭐 1, 2마일 걷는다며. 일로 가면 거 없어. 내 생각에도.
오는 눈이 노래 안 해?
소금밭에 있는 데가 온도계 있는 거야? 여기.
소금밭에 있는 건 저 반대쪽이야.
윤고문이 여기 있다면서
이쪽은 사람들이 많이 안 가는데 이쪽에.
온도계를 옮겨놓은 거 아니야 또?
길이 없어졌어.
이런 그냥 이거 한참 들어가서
내 마음만 부풀온다.
어.
뉴스에 나오는데 뉴스에 이거 나오더라고.
나는 책장도 그러네.
내 생각에 반대쪽이야 거기 이거.
그지?
소금밭 나가는데 거기.
그러니까 섭씨 화씨 이렇게 나오더라고.
저 끝나는 지점까지 가봐.
그러니까 가봐 가니까.
점점
끝이 어디서 나는지를 몰라.
아니, 우리가 뭐 시간에 얽매 있는 사람이.
그렇지.
오, 싱싱.
싸. 떨어지는 내 싸, 베이비 베이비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거기 차.
당신을 사랑했어요.
걔한테 빡빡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온도계 어디냐고 물어봐.
싸.
140도?
지금 여기 121도인데, 우와, 이거 지금 한정탕이네, 한정탕.
야, 훈훈한 바람이 불어오네.
근데 따뜻하지 뭐
어? 어?
습기가 없어.
습기가 없으니까 좋아.
뜨뜻 물이 하나, 이야, 이 한정탕
바람이 그냥
사진이 찍혀지나 이게?
찍어.
이렇게?
여기 저 뭐야.
이렇게.
와, 뜨거워라. 이게 완전 사막이네.
야, 진짜 물어라 열풍하다, 그지?
진짜
나 오줌 마려운데 어떡하지?
너도 돼.
이따가 놓으면 되지?
나 문 열어놓고 해.
그래. 사진 찍은 다음에 또
차도 안 오는데 뭐.
알았어, 싼데.
차 안 와.
자꾸 싸, 바닥으로.
저 오줌 누면은 오줌이 부글부글 끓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
단체로 한번 해봐.
하다 보면 뭐야, 한번.
나는,
이야, 이 뭐 열풍이 열풍.
아니, 나는 반만 먹으면, 그래.
갈라 먹지.
그게 맞다.
그래, 저기, 조금만 더 한 모금만 마시면 되지 뭐, 그지?
아, 시원하게 좀 마시면 되지.
운전하는데.
두 병만 따, 두 병만.
그래. 됐어, 나 이거 정도 마시면 돼.
아, 됐어. 오케이, 자.
맥주.
아,
자, 맥주를
데스밸리 121도.
데스밸리.
121도
데스밸리를 위하여.
하이네켄
데스밸리에서 지금, 예, 한 잔의 하이네켄
됐어, 빨리 저 산악회. 닫아, 닫아.
쏟다.
죽이네, 죽이네.
하이네켄 시원해요.
이게 바다에,
나도 시원해요.
얼마, 몇만 년 전에 바다였어? 아니면?
저 위에서 역사 좀 보지.
거기 안 써 있어.
1억 년
데스밸리가 이게 몇만,
좋아, 그래도 긴 걸 입었으니까 덜 따가워. 여기 다리는 따갑네.
이거 했는데 벌써.
따끈따끈하.
그러니까 긴 소만 있으니까 아무렇지도 않아.
그래, 기회는
세 사람 저 위에 기찬지 트레일인지 거기까지 걸어갑니다. 나는 기껏 너무 뜨거워. 너무 핫. 와, 이거는 사람 죽이는 거야. 성한 사람 세 사람 갔다 오기. 저기 보이는 게 Death Valley입니다. 그 옆을 지금 우리는 차를 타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바깥 기온은 125도.
135도라.
나갔다 그러면은 뜨거워서 뒤지요, 뒤져. You know what I'm saying? <laughs> Oh my gosh. 지금 저희들은 아티스트 드라이브라는 곳으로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간다고 간다고 알겠단가 모르는데 색깔이 다 틀려요.
간다고 간다고.
보세요. 야, 살이 색깔이 알록달록. 어이싸 믿는데? 색깔이 난리 났어요.
올라가는 길이 있어 거기. 조금 올라가.
이거 힘들어, 걸어서.
아니, 한 100m도 안 돼 올라가는 게.
그 정도면 힘들지, 언덕이.
아니라고 아니라니까.
올라갈 사람 올라가고 밑에 있을 사람 있고 사진 찍으면 됐지 무슨 뭐.
안 되잖아.
섰다고 섰다고 섰다고.
여기 다 왔나? 여기서 걸어가는 거야, 이만큼은.
저 앞에 걸어갔다 온다는 거야?
저 앞에 또 있는 거야, 이제.
어휴, 저거 힘들어서 못 가, 정도면.
응?
저기까지만 가면 돼.
저 그렇지 뭐.
저기 거기까지 가면 돼.
아, 저 온다고, 아니, 저걸로 올라가야지, 저기 산.
아니야, 거기까지 안 가.
어이씨,
여기 보는 건데 뭐.
아, 요거만 보려고?
저 올라가려고?
저 위에 가면 더 잘 보이지.
아니, 여기까지만 뭐, 여기만 가서 보면 돼.
아티스트
아, 눈이 진짜, 아우,
로드를 통해서 들어온 길입니다. 산들이 다 색깔이 틀리네요. Palette of color.
팔레트. 예.
물감색이야.
Artist palette.
아유, 아우, 아우, 어이, 씨.
아우, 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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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어. <laughs> 뒤어.
바람 안 펴놓고 여기다 뭐 저 후라이팬에다 이렇게 앉혀놓고 이거 뭐 하는 거냐?
아, 이거 때문에 이것까지.
빨리 찍지.
아, 내가 생각했던 게 여기 올라가는 거야, 여기 올라가서.
아, 요거에
또, 나는 내가 요거 이거 계곡 이런 거 옛날에 자리 잡고 내가 말라가지고 없어서 내가 못 찍어.
Death Valley 소금
여기가 배보러야.
호수 같은 거야.
배도로.
Quarter mile.
배도로 걷던 어디 그게.
여기 Badwater Basin 물이 있고요. 소금. 데스밸리에서 나와서 지금 라스베이거스 가고 있는 중입니다. 길이 참 끝까지 다 있습니다. 이야, 일직선이네. 좌우로 산들이 있고요. 앞에 동차가 한 대 있습니다. 저거는 추월해야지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Mamma mia, bye bye, so long. 이야, 저거 일직선 하늘 끝까지.
에이. 아이고, 우리 이현우 할배 덤덕에 안고 앙꼬리요.
110.